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서산시 운산면에 나와 있습니다. 운산면에 시골집을 소개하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시골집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 길은 이분 토지예요. 이분 토지가 일부 포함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콩 심은 데 있잖아요. 전봇대 있는데 그 나무 사이로 해서 이게 국유지입니다. 국유지 땅도 일부 사용하고, 이분 땅 면적은 286평이에요. 286평이고 넓죠. 예, 이 도로에 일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여기 절개지는 상수도가 지나간 자리인데 이분이 상수도를 사용하시는지 한번 확인하고요. 예, 이쪽 뒤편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편도 상수도 사용하네요. 예, 계량기가 여기 있습니다. 집은 이래요. 다 수리가 필요한 집이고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1억 초반으로 나왔습니다. 예, 이쪽이 땅값이 비쌉니다. 예, 굴뚝이 있는 거 보니까 아궁이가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저쪽 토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은 요게 도로가 이분 땅이에요. 여기 막으시면 이 안쪽에 마을들은 다 걸어 다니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예, 이분 땅 이 토지입니다. 여기가 예, 이분 땅 토지예요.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예전에 닭도 키우셨나 봐요. 그냥 이렇게 현황대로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텃밭, 그리고 국유지 일부를 사용하셔서 제가 대략적으로 볼 때는 이 나무가 경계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이쪽, 예, 이쪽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도 부지런하시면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이쪽, 예, 이쪽 쭉 이렇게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좋죠. 예, 이렇게 예, 자귀나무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 나무가 밤만 되면 두 이파리가 이렇게 겹쳐진대요. 그래서 합환수 이런 이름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아카시아 나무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스레트에 스레트고, 이 스레트 지붕을 면에서 철거를 해줍니다. 해주니까 신청하셔서 지붕 개량 사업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예. 옛날 그대로 시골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옛 정서가 묻어나는 집입니다. 꽃잔디도 앞에 이렇게 잔뜩 심어 있고, 꽃잔디가 많이 퍼졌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대문 앞에 모습이고요. 지금 시간 한 4시 정도 됐는데 햇살이 이렇게 비치던 거 보니까 남서향집 같습니다. 남서향집. 네, 배추 심으려고 여기 배추 심으려고 모종을 이렇게 갖다 놓으셨어요. 이거는 보로수 나무인데 이렇게 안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집안 입구 쪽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수도, 상수도 사용하고요. 지하수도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쪽이 주방이에요. 아, 옛날 그 모습입니다. 좋습니다. 예전에 아마 이쪽에 아궁이가 있었을 것 같은데 층고가 넓습니다. 이렇게 옛날 집치고는 층고가 넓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싱크대도 있고, 네, 취사는 LPG 가스로 하고 있고요. 네, 이쪽이 이제 석가래는 이렇게 물 샌 흔적은 아직 없습니다. 이렇게 발견 못했고요. 아, 이거 보세요. 예, 가마솥. 아주 정겨운 가마솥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 굴뚝이 외부에 있었죠. 이쪽에 가마솥으로 난방하시고 이러는 것 같아요. 아궁이로요. 네, 이렇게 소금도 사다 놓으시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작은 방, 네, 방 모습 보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죠. 이렇게 김치 냉장고도 있고 장롱도 있고 방이 작진 않아요. 그리고 이쪽에 비가 엄청 왔었는데 비 샌 흔적은 없습니다. 아직 못 발견했고요. 이제 이 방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아마 다듬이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거 신발 벗어놓고 이런 데가, 야, 이 마루 보세요, 마루. 아, 정겹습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 이런 집에서 저 살았던 기억이 납니다. 예, 이렇게. 지금 이런 집 보기 힘듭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예, 이렇게 냉장고도 마루 위에 이렇게 있고, 상태 나쁘지 않아요. 지금 좋습니다. 석가래가 아주 좋습니다. 생생합니다. 이게 1951년도에 저져 있대요. 건축물 대장도 있습니다. 제가 자막으로 표시할게요. 다른 물건 찍으러 왔다가 이 물건도 팔아주세요 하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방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방 하나 봤죠? 방 두 개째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방이 작지 않아요. 방이 큽니다. 방이. 장롱 놓고 세간살 이렇게 놓고요. 작지 않습니다. 이런 사이즈 나옵니다. 이렇게. 아, 좋습니다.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좋고요. 영상 보시고 정겨운 시골집 나도 한번 살아봐야겠다 이렇게 찾고 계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 1로 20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